<laughs> 아바타 만들었다고. 새로 만들었다고. 괜찮지, 괜찮지. 잘 만들었지. 빨리 칭찬해. 어서와요, 어서와요. 놀고 가요, 놀고 가요. 얼마 드리면 귀엽다고 인정할 거냐고요? 그 귀엽다고 인정하는 거, 음, 그 트윕에 룰렛이 있어. 그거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coughs> 옛날에 순수했던 언니가 돈미새가 되어버렸어. <gasps> 옛날에 순수했던 시금치가 어느샌가 정신을 차리니 돈미새가 되어버렸다고? 착각하지 마! 나는 처음부터 돈미새였어. 어, 공짜 좋아하면, 좋아하면 대머리가 된다고 하지만 나는 대머리가 돼서라도 공짜가 좋아. 어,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 된다고 하는데 나는 대머리가 돼서라도 돈 공짜를 찾겠어.
Day two.
어제보다 덜 빠진 내일이면 돼. 탈모는 죄가 아냐. 현실에서 애교 안 부려, 안 부려. 절대 안 부려. 절대 안 부려. 지금, 지금, 지금 이렇게 조금 목소리 얇게 내고 조금 끼부린다고 해야 되나? 지금 이거 현실에서 하면은 진짜 개쌉지랄이거든요. 어, 동생이 내가 브이알 하는 꼬라지 보고 처음에 되게 한숨 쉬고 갔었거든. <laughs>
What's he doing? I think he's playing Beat Saber.
야, 여기 약돌상입니다.
어허, 안녕하십니까.
두둥 두둥.
예.
처음 봤을 때 화장이 진짜 잘 된 거예요.
아,
화장도 진짜 잘 되고 나는 빼방 여잔 줄 알았는데 어, 예, 던져지면서 아, 아, 가지마, 하지마, 하지마, 살려줘, 잠깐, 잠깐, 잠깐 하는 게 딱, 딱 이 목소리인 거예요. 여장, 여장 한 거였구나 하면서 어, 나도 같이 다리 들어서 던졌어요, 그때.
흑역사다, 흑역사. 흑역사다, 흑역사. You serious?
불 독재예요. 원래부터 여긴 내 독재방이었어요. 여기, 여기 규칙도 잘 아시죠? 이거밖에 없잖아요. 님들이 하는 거에 맞추겠지만 내가 기분 나쁘면 자르겠다는 소리거든요. 잘 아시죠? 소리거든요. 잘 아시죠? 그거 말고는 없어요. 와, 네. 야로님 스물두 명 두고 갔어요. 저기요. 야론짱 잠깐만. 야론짱 시청자 두고 갔어. 괜찮아? 맞아? 맞아? 이거 맞아? 에? 에? 어? 어? 왜? <laughs> 잠깐만! 뮤직짱! 뮤직짱! 뮤직, 뮤직짱! 서른 명 두고, 잠깐만, 뮤직짱! 시청자 두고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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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고 간 거 맞, 맞아? 맞아?
당신.
뮤직짱? 미, 에?
뮤직장, 바로짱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냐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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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이게 무슨
백하인 상 숨 쉬세요. 물결표 숨 물결표.
나가! 뮤직장 여기서 또 잔다. <laughs> 뮤직장 저렇게 누워서 잘 때마다 너무 귀여워요 진짜.
Hey, what happened?
사람 이름 헷갈리는 거 너무한 거 같네.
아, 아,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멸원장. 내가 시청자가 시청자가 스무 명이 넘어져.
진짜 너무했다. 진짜 너무했다.
안녕하세요, 뮤, 안녕하세요, 뮤직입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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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나롱입니다.
아, 그래 그래 여기가 뮤직장이고 여기가 멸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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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녕하세요, 나롱입니다.
어? 어? 어?
안녕하세요, 뮤직입니다.
어? 진짜? 어? 왜 왜 왜 진짜 멸원장? 어, 왜, 왜 진짜 뮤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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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아무튼 우리 뮤직장 귀엽다고. 귀여운 뮤직장. 뮤직장 귀여워 귀여워. 뮤직장 그렇게 아무도 없는 그 새벽에 방에 불 끄고 그 허공에다가 손짓하면은 그 마음이 풀릴지도 몰라. 그래, 나 그거 인정해. 어, 그럴 수 있지. <clears throat> 사람이 허공에다가 화가 나면은 그렇다고 그럴 수 있지. 나는 나는 그런 뮤직장도 에.
백하인짱 땅콩은 트수들이 가져가겠다. 점, 음, 땅콩이 없네.
애교해주세요.
왜 내 땅콩 아.
니네들이 올 줄 알고 당신들이 찾지 못하는 곳에다가 숨겨놨지. 내 땅콩을 원하나 세계의 끝에 가라. 그곳에 시금치의 땅콩이 있을지어니.
탈부착이네. 그럼 지금 이 여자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몸속에 잘 달려있어. 백화형님 땅콩 뮤직님이 숨겨놨잖아요. 아니요, 내가 뮤직님 땅콩을 가져갔는데.
No, God!
우리 뮤직장이 얼마나 귀엽냐면요, 내가 생일 파티 할 때 뮤직장이 내 품에 꼭 풀 끌어안겨가지고 코야 코야 잤다.
No, God, please, no! No!
뮤직장이 내 품에 안겨서 잤다고.
No!
나는 뮤직장의 은밀한 취향까지 다 알고 있어요.
No!
<laughs> 겁먹지 말라고. 사장님 다 업보야. 뮤직장 업보를 얼마나 쌓았길래 이런 말이 나올까. 아, 나가! 귀여운 거를 보고 봤기 때문에 이제 폭력성이 나오는 거 있잖아. 왠지 귀여우면은 더 괴롭히고 싶고, 어, 더 갖고 놀고 싶고, 더 울리고 싶고, 더
백하이님 뮤직장은 지금 유체이탈 상태입니다.
유체이탈이요? 왜요? 왜요? 왜 우리 뮤직장, 우리 귀여운 뮤직장 왜 유체이탈했어요? 아이고, 유체이탈하면 안 되지. 음, 얼른 몸으로 돌아오자, 뮤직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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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뮤직장. 뮤직장 바닥에 누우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러다가 혼나요. 습, 떼찌, 떼찌, 떼찌 한다. 진짜, 진짜 뮤직장 떼찌 한다. 백합은 자신을 사랑해 매일매일 거울 앞에 서 있어. 한번 거울에게 물어봤어, 누가 제일로 귀여운지. 귀엽다 귀엽다 귀여움 어필하는 거야. 이번에도 더 높이 귀엽게 떨어지는 거야. 귀여운 시금치 맛있는 시금치.